이렇게 보니까 바다 위에 집이 떠 있는 것 같습니다. 와, 더 좋긴 되게 좋네. 팔레드시즈 칠십일 평입니다. 이 호실은 또 발코니를 확장해 가지고 집이 더 넓어진 것 같네요. 구조를 보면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거실이고, 여기가 안방, 안방 안에 욕실이 있고, 여기가 주방이고, 복도를 따라가다 보면은 작은 방 두 개가 나란히 있고, 이 복도 끝에 현관인데 현관 가기 전에 거실, 욕실, 이렇게 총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조로 된 콘도입니다. 와, 또 현관이 널찍하게 좋네. 거실 욕실이 크기가 와 엄청 큽니다. 안에 부스는 또 되게 깊고 부스가 넓어요. 작은 방들이 크기가 와 뭐고, 이거는 방이 두 군데로 나눠 놓은, 앞에도 넓은데 이쪽으로도 와, 방에 이런 수납이라든지 붙박이랑 시스템 에어컨들이 정말 잘 돼 있어요. 주방도 어디 대형 평수 아파트처럼 뭐 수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구성이 정말 잘 갖춰져 있죠. 동선도 좋고 저 끝에 있는 저 세탁실까지 참 잘 돼 있습니다. 안방은 크기도 큰데, 야, 전망 봐라. 안방의 수납도 수납이지만 부부 욕실이 기가 막히게 넓고 잘 돼 있습니다. 와, 이 뭐 근데 욕실이 구조도 조금 특이해요. 이렇게 돼서 안쪽으로 욕조, <laughs> 야, 넓다. 팔레드에는 이 전면뷰를 보는 호실 자체가 많이 귀합니다. 와서 전망 보시면 정말 좋아요. 이 영상에 담을 수가 없다.